음, 여기도 담기네, 빨간 게. 어? 바로 뒤집어? 이렇게 해볼까?
그냥 딱 빵댕이만 딱 됐다.
음, 우리 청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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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안 돼, 안 돼. 살랑살랑, 살랑살랑 흔들어요, 강아지 꼬리. 끝. 다 봤다. 청아, 이거 만져볼까, 계속? 이청아, 이청아. 청아가 잡아봐. 손 이렇게 잡아. 잡아. 오, 조금 버티지 이제.
기분이 좋아졌어. 누가 방금까지 울었지? 우리 청아가 방금까지 울고 있었는데. 카메라 보니까 좋아. 카메라 보니까 좋아요. 우리 청아가. 청아가 이제 기분 좋아졌어.
자세가 뭐야?
귀여워.
저건 안 가능할까?
쪽쪽이 내가 들까? 내가 드는 게 낫겠지. 이것도 좋아. 이게 자는 채로 들려고. 아고.
이거 더블이네.
어. 이게 뭐야, 청아야. 응, 우리 애기.
이거 서랍에 차에다 그냥 놓을까?
또 해줘.
우두두두두두.
우두두두두두두두. 우두두두두두.
<laughs> 아, 근데 이거 너무 멋있다.
우두두두두.
왜 회식으로 오는지 알겠지?
음.
아, 회식을 일로 했어?
어.
네. 허벅지에 있어야 좋아.
그래요? 다리가 줄라나?
설아 먹는 거 구경한다. 설아만 본다. 좀 비슷해 보이지?
아니, 상체가 어디까지.
이렇게 막 이렇게 숙였어, 이렇게. 좀 비슷해 보여?
언니 도 있고 삼촌도 있고.
이모도 있고 삼촌도 있고.
아이 좋아.
청아, 이청아. 아직 못내?
자기 이름 몰라.
응, 지금 이것만 보고 있어.
언니만 보고 있네.
설아야, 설아 입에 있는 걸로 먹어야지.
꼭꼭 씹어요.
냠냠.
고기 많이 먹어.
떠주는 거라.
근데 진짜 맛은 있다? 우리도 있는데 물티슈.
여기도 있으니까.
아이, 신나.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보느라 트름이 안 나오지.
어쩌나 어쩌나 어쩌나.
약한 건 확실한 것 같아.
무슨 소리야?
이거 너무 민감하다.
어? 아쿠.
뭐야 뭐야.
뭐 할 거야?
뭐야, 뭐야, 뭐야. 두두두두두두두두.
얼굴은 뭐야 해?
얼굴은 또 뽀얗고.
다리는 까만가?
다리 까맣잖아. 빨간 건가?
빨간 거지.
아이고 졸려.
드러나 드러나. 그렇지.
<laughs> 카메라 보고 또 기분이 좋.
아이고
아,
어이구.
잘했어요. <laughs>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어요.
우리 청아 최고야.
아이고 이뻐라.
트름도 잘해.
오, 안개냈다.
오, good, good, good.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어, 발 안 닿게 해줄게 할머니가. 아이고 잘했어요. 어? 응.
뭐가 잉 했어.
응.
잘했어, 청해.
아이고 잘했어.
아니, 안 돼, 안 돼, 청아야.
집중하래 집중해.
너무 갈라. 다리를 왜 그래? 여기 엎드려서 노는 거야.
아이고
어머나, 어머나.
넘어오게 생겼네.
다리가 떴어. 다리가 떴어. 단차가 있으니까 만들었지. 이렇게 우리처럼 유모차 끌고 다니는 사람들은 계단 이용할 수 없잖아. 돌아가는 길이 있기는 한데.
공주 필요하세요?
아이, 잘 먹네. 옳지. 냠, 냠냠,
우리 청아가 더 먹을 수 있는데. 어?
냠냠.
우리 청아! 이청아! 아, 뭐가 소리가 들리지?
뭔 소리야?
가!
안녕.
다음에 봬요.
갈게.
우리 애를 데리고 어디 가는 거야?
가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집에 가면 연락해. 아, 우리 청아. 아이, 할머니, 할아버지 갔어. 오, 자고 일어났어.
안 웃어, 안 웃어. 할아버지만큼 해줘야 돼.
웃는?
어, 웃어? 늦게 웃겼어. 뭐 봐? 뭐 보고 있어? 엄마 봤어.